안녕하세요. 다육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시간이 너무 빠르죠? 오월도 벌써 삼분의 일이 다 가고 있습니다. 어버이날 지났고 다음 주 스승의 날 석가탄신일 지나면, 어, 큰 행사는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세월이 참 빠르게 흘러가네요. 요 앞에 있는 아이 오늘 분갈이 할 아이입니다. 뭔지 다들 아시죠? 희성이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는 세력을 금방금방 넓힌다고 해요. 제가 와가지고 분갈이 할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물을 줬었는데요. 그래도 그냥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요 아이 보로, 부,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들었는데요. 아까 보니까 조금 시들어서 떨어진 아이들도 있고 요 아이들이 조금 시들시들한 느낌이 있는데요. 얼른 분갈이 해줘서 새로운 집에서 자리 잘 잡았으면 좋겠네요. 분갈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생각하기에 흙 많이 안 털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흙 털어줘서 분리되면 정말 난감할 것 같아요. 뿌리 보니까 하얗게 제가 좀 물을 줘서 그렇긴 한데 뿌리가 하얗고 되게 건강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반만 털어내고 바로 심어주겠습니다. 제가 저희 회사에 좀 직원이 보충이 안 돼서 한 열흘 정도 계속 출근을 했었거든요. 어젯밤에 드디어 <laughs> 몸살이 나가지고 밤새 끙끙 앓았는데요. 어, 캠핑장 안 온 지 한 일주일 돼가니까 아파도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쌍화탕하고 <laughs> 타이레놀 하나 먹고 먹으니까 조금 가라앉는 것 같아서 왔습니다. 와가지고 오자마자 아이들 원래 제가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이렇게 아직 많지 않아서 하나씩 꺼내서 집중적으로 물을 많이 주거든요. 근데 오늘은 힘들어서 요 위에서 아이들 얼굴에 상면에다가 다 물 주고 뽁뽁이로 물 다 털어주고 할 거 다 했습니다. 아차, 여기가 앞이니까 잠깐만요. 아이 돌려줘야 되겠다. 그리고 나서 요 희성까지 분갈이 하고 <laughs> 오늘은 제가 몸살인 관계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사람이 일을 하고 휴식을 취할 때는 충분히 취해, 취해야 되나 봐요. 진짜 한 열흘 가까이 출근을 했더니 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워라밸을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일하, 일하고 개인 라이프 생활을 잘 즐기는 게 워라밸이잖아요. 저희 회사는 작년, 재작년에 워라밸을 하자 해가지고 직원들 쉬는 날에 못 나오게 하고 <laughs> 그런 거 캠페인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한동안 또 잘 지켜지다가 어 이제 이렇게 뭐 결연이 생긴다던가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쉬는 날도 없이 나갈 때도 간혹 가다가 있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인원이 보충이 돼서 오늘은 마음껏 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삼 일 동안 내리 비가 왔었잖아요. 연휴 때. 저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다 비 맞췄거든요. 그리고 나서 애들 보는데 어쨌든 걸이대는 바퀴라서 그런지 아무 이상 없더라고요. 만져보니까 돌덩이처럼 딱딱하고 애들이 물을 잔뜩 먹어서 되게 건강해 보입니다. 비를 맞히는 게 아이들한테는, 다육이들한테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애들 흙만 들이밀어주고, 아, 요럴 때는 뿌리가 잘 섞이도록 좀 찔러주라고 얘기 들어서 뿌리 조금만 찔러줄게요. 요쪽은 되게 건강해 보이는데 이 뒤쪽은 조금 물을 못 먹어서 그런지 애들이 조금 삐리삐리해 <laughs> 보입니다. 요 아이 세력 금방금방 넓힌다고 하잖아요. 제가 화분이 클까 싶었는데 뭐 그다지 커 보이지 않습니다. 금방 여기 깍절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요거 말고 제가 베라하긴스도 분갈이 해야 되는데요. 쟤는 사방으로 늘어진 애가 하나 있거든요. 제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쳐다보면은 와, 잘할 수 있을까? <laughs> 지금 그러고 미루고 있습니다. 더 더워지기 전에 해줘야 될 텐데 아마 다음 영상에는 베라하긴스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 분갈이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는 아이들 시도하고 있는데요. 자꾸 연습을 해서 실력을 키워야 되겠죠.
애들이 지금 줄기가 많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와, 지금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네요. 근데 요 희성 같은 경우는 요 떨어진 애들 그대로 올려주면 자리 금방 잡는다고 하니까요. 요 밑에 지금 떨어진 아이들은 다 분갈이 끝난 다음에 위에다가 올려줘야 되겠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요쪽이 좀 많이 늘어졌고 이쪽은 아직 빈자리가 많이 보이네요. 마사 넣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의외로 분갈이가 간단합니다. 캠핑장 오는데 도로가에 장미꽃이 예쁘게 피어 있더라고요. 얼마나 이쁜지. 오월은 장미의 계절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로망이 나중에 전원주택 가서 정원 예쁘게 가꾸고 다육이 키우고 울타리에는 장미 키우고 이런 게 로망이거든요. 정년 퇴직하고 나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꾸면 이루어지겠죠? <laughs> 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요. 아까 떨어진 아이들 올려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목대가 정말 여리여리해서 핀셋으로 안 잡아집니다. <laughs> 어쩜 이렇게 여리여리할까. 근데 또 요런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생명력이 더 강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리여리하니까 세력을 빨리빨리 넓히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살기 위한 방편이겠죠, 요 아이들도.
자리 잡으면 물 부지런히 먹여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많이 굶어서 그런지 아이들이 좀 이렇게 막 생기가 있어 보이지는 않거든요. 올 때마다 한 사, 오일 지난 다음에는 올 때마다 물을 줘서 좀 생기를 되찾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이쪽이 조금, 잠시만요. 아, 이렇게 늘어뜨리면 되는구나. 아, 요쪽이 꾹 안 심어졌거든요. 조금만 더 눌러주고요. 마사를 조금 더 올려줘서 이렇게. 지금은 약간 어수선해 보이긴 하는데요. 자리 잘 잡을 수 있겠지요. 잘 자리 잡을 수 있게 물 열심히 주고요. 나중에 예뻐지면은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또 하나 떨어져 있네요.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비 소식이 있긴 한데 내일이면 또 주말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조금은 힘없어 보이는 희성 분갈이 끝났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